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구일 일일 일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 경찰 이 차 기본권 주체와 관련되는 쟁점이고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번입니다. 아동과 청소년은 인격의 발전을 위하여 어느 정도 부모와 학교의 교사 등 타인에 의한 결정을 필요로 한 아직 성숙하지 못한 인격체이기는 하지만 부모와 국가에 의한 단순한 보호의 대상이 아닌 독자적인 인격체이고 그 인격권은 성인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존엄성과 행복 추구권을 보장하는 헌법 십 조에 의하여 보호된다. 옳은 지문이죠. 일 번 옳은 지문이고요. 이 번입니다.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 자, 외국인은 어떤 부분의 기본권 주체를 누릴 수가 있습니까? 인간의 권리이기만 하면은 기본권 주체성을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불법 체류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법령상 체류 자격이 없을 뿐이지 인간이 아닌 건 아니잖아. 그래서 불법 체류 중인 외국인도 인간의 권리는 누릴 수가 있는데 여기서 신체의 자유, 주거의 자유, 변호인 조력권, 재판 청구권은 주체성 인정이 되지만 국가인권위원회의 공정한 조사를 받을 권리 이런 것들은 우리가 기본권으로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틀렸네요. 삼 번입니다. 정당은 국민의 정치적 의사형성에 참여하기 위한 조직이지만 구성원과는 독립하여 그 자체로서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가 있다. 우리 정당은 권리 능력 없는 사단, 권리 능력 없는 단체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당도 등록이 되었건 등록이 취소가 되었건 상관없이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가 있죠. 옳은 지문이고요. 사 번입니다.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조합. 여러분, 재개발, 재건축, 조합은 행정주체로서의 지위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하려면은 이 조합을 만들어가지고 조합이 그 지역 인근 땅들을 강제로 막 철거하고 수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조합은 음, 여기 보시면 공법인의 지위로서 기본권의 수범자로 기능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기본권의 수범자로 기능하면서 행정심판의 피청구인, 우리 행정심판의 피청구인은 행정청이잖아요. 국민들이 청구인이 되고 행정청이 된 경우에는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가 없다. 옳은 지문이죠. 사 번은 옳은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이 번이 옳지 않은 지문이었습니다. 자, 오늘 일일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